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으시고 풍성한 은혜를 체험하시고 또 그 은혜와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출애굽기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에서는 두 산파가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아이들을 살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또 출애굽기 2장에서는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자녀를 지키고 낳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장, 2장을 보니까 정말 목숨을 걸고 사람을 살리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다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우리 조선 땅에 복음이 들어오기 위해서 수많은 선교사들의 젊은 피와 또 가족의 피가 뿌렸다는 걸 여러분들 아실 것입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가족을 이끌고 나아가서 그 안에서 어떤 고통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분명히 복음이 지금까지 퍼지는 것은 누군가의 그 목숨을 바친, 목숨을 걸고 전하는 그런 복음의 사도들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눌 수 있겠습니다. 어저께 썸마 양로병원을 갔다 왔습니다. 썸마 양로병원을 갔는데 갈 때마다 너무나 은혜가 돼요. 너무나 행복하고요. 너무 감사해요. 왜 그런가 하면 말씀을 준비하고 그분들을 만날 때 이제는요, 그 썸마 양로병원 가기 전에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하면 그분들의 얼굴이 보여요. 그분들의 얼굴이 떠오르고요. 어디에 누가 앉아 있는지도 이제는 다 알겠어요. 그렇게 하고 그 자리를 막상 도착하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분들이요, 90대 분들이 찬양을 고백하시는데 왜 이렇게 이 진심이 느껴지는지, 정말 40대 때 고백하는 그 하나님과 정말 80, 90대 고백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감동을 좀 제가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저도 끝까지 주님을 고백하는 것이 더욱더 나이가 들수록 진심이 되게 하시고 더욱더 순수해지게 하시고 더욱더 본이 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가 나와요. 그러면서 그분들의 그 힘들었던 시간들을 믿음으로 지켜내셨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또 일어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정말 믿음의 어머니들이 대한민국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도하시면서 자녀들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은 다음 세대들은 이런 고통, 이런 고난, 이런 어려움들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했던 그 어머니들의 목숨을 건 그런 기도가 대한민국을 일으켰고 또 그 복음이 우리까지 전해져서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을 저희 성도님들은 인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른들을 잘 공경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수많은 일들을 겪고 지금의 이 시간에 오신 그런 어른분들을 우리 젊은이들이 더 잘 섬기고 그분들의 말에 잔소리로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귀 기울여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여러분들 풍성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나아갈 수 있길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3장도 여러분 목숨을 겁니다. 저는 출애굽기 강해를 했었지만 이렇게 주제를 목숨을 건 주제로 강해해 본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1장도 누군가의 목숨을 걸었고요. 2장도 목숨을 걸었고요. 그래서 우리 1부 예배 때 여러분 KT 한 명 때문에 드린 예배가 오늘 7명이 예배를 드렸어요. 영어권이 돼버렸어요. 영어권 예배가 드려지게 됐어요. 1부 예배가 오히려 통역까지 하면서. 그러면서 아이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어머니들은 이미 목숨을 걸었다. 옛날 같으면 아이 낳으면서 이렇게 어머니들 죽으시는, 돌아가시는 분들이 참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병원이 발달하고 하면서 또 더 건강해지게 되면서 아이들을 순산하는 경우들이 있지만 그것이 그냥 당연한 것이 아니라 어머니들 입장에서는 그건 정말 목숨을 건 그런 사랑이다라고 이제 1부 때 전해드렸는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2장에서는 그런 목숨 건 사랑이 있었고 3장에서는 뭐냐면 3장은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이제 애굽에서의 40년 또 광야에서의 40년을 딱 마무리하시면서 하나님이 이제는 모세를 부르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목적, 그것을 오늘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모세가 애굽 땅에 가는 것은 여러분 목숨을 건 거였어요. 애굽인을 죽였기 때문에 이제 모세가 애굽 땅에 가서 왕 앞에 나간다는 건 뭐냐면 목숨을 건 거였어요. 그래서 1장, 2장, 3장 보니까 다 목숨을 거더라고요. 목숨을 걸고 목숨을 살리는 거더라고요. 여러분, 가치 있는 만큼 우리는 지불을 하지 않습니까? 생명을 여러분 어떤 얼마로 사실 수 있겠어요? 건물로, 빌딩으로 생명을 살 수 있습니까? 아니죠. 생명은 생명으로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오신 거죠. 왜요? 우리를 적당히 더 잘 살게 하려고 오신 거였으면 안 오셔도 돼요. 그렇죠? 우리 그냥 문제 해결해 주시려고 하는 거였다면 안 오셔도 돼요. 그냥 해결해 주시면 돼요. 근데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생명을 드리신 거예요. 그 가치 있는 인생, 여러분들 우리가 그 가치 있는 인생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를 부르셨어요. 믿으세요? 여러분을 누가 부르셨습니까?
자, 모세를 부른 건 누구예요? 성경에 보니까 모세를 부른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자, 그러면 우리를 부르신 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것 같이 모세를 부르신 목적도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셨고 어떤 과정이 있는지를 한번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를 모세를 부르신 목적을 보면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깨닫길 바래요. 한번 출애굽기 3장 12절에 하나님의 그 목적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목적을 말씀하시는데 뭐냐? 그들을 인도하라는 거죠. 그들을 그 안에서 빼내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이 뭡니까? 우리 또한 보내셔서 그들을 그 종살이하고 있는 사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는 빼내라는 거예요. 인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데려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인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아빠, 나는 뭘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먼저 해주시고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 너에게 주신 은사가 있을 것이고 너에게 너가 잘하고 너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을 거야. 근데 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흑암 속에서 어둠 속에서 사망 권세에서 빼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너를 이 땅에 보내셨단다. 그런 도구로서 너는 앞으로 이런 일들을 하게 되지 않겠냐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먼저는 이 목적을 말해주실 수 있게 축복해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보내신 그 백성들의 어떤 환경이 있지 않겠습니까? 왜 하나님은 그들에게 보냈냐 이거예요. 그게 이제 어떤 우리의 상황이기도 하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의 어떤 상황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내셨느냐. 로마서 7장 24절에서 8장 2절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네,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 보면 우리의 모습을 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싶은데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는요, 지금 이 과정 때문에 지금 막 struggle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원하지 않는데, 나는 정말 선을 원하는데 자꾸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세상 속에서 죄 짓고 있는 게 힘들어요, 여러분. 제가 젊은 시절에 제가 죄 지을 때 저희 어머니가 늘 해주셨던 얘기가 형제들에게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왜요? 충성이가 제일 힘들다는 거예요. 빛의 사람으로 이 땅에 빛과 소금으로 온 사람이 죄 짓는 거, 그 사람이 더 힘들다는 거예요. 청년들 제가 보면 그래요. 죄 짓는다고 뭐라 하지 않아요. 그 죄 짓는 청년이 더 힘들어요, 여러분. 어른들이 그 젊은 사람들이 죄 짓는 걸 보면서 쟤는 왜 아직도 죄를 짓느냐, 아직도 교회를 저렇게 다니는데도 왜 이렇게 죄를 짓느냐라고 그렇게 바라보시는 것보다는 얼마나 힘들까. 그렇게 예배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서 몸부림치면서도 죄 짓고 있는 거는 여러분 얼마나 힘들까. 그걸 여러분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안아주시고 다독거려 주시고 격려해 주셔야 그래도 자기가 싸우고 싶은 그 의지를 더 키울 거 아니겠어요? 너는 왜 그러니 이렇게 해버리면은, 싸우고 있는데 너는 왜 이러니 그러면, 그러게요, 나는 왜 이럴까요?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믿음의 선배들이 그런 말을 통해서 젊은이들을 포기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잘하고 있다고 격려하시고, 그래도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하나님 인도해 주실 거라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야 소망이 있죠. 자, 그런 가운데서 왜 어떻게 이제 어떤 모습으로 하시려고 우리를 빼내셨는지 그 다음 구절 8장 1절 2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이거를 전하라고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죄 안 짓고 싶은데 죄 짓고 있으시죠? 그런데 여러분, 이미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예수님을 믿으시면 그 모든 죄가 사해 주셨습니다. 해방됐습니다. 그걸 얘기해 주라는 거예요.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이 로마서 7장에서 힘들어하고 있어요. 선을 행하고 싶은데 악을 행하는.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뭐예요? 8장을 선포해 주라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여러분 당신을 해방했습니다. 해방시키셨습니다. 자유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누리십시오. 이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안에 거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유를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 전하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의 반응이 있었어요. 여러분, 모세의 반응을 보고 우리도 여러분 같이 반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와 있나 그것도 점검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스토리에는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르신 장면에 서 계신 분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요구를 지금 듣고 있는 분이 있을 수 있고, 그 요구에 순종하는 분이 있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고, 이미 보냄을 받으신 분이 있을 수 있고, 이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아가셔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분이 있을 수 있고, 이미 거기서 빼내가지고 지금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다 과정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을 두시고 가정하에 이 말씀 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하나님이 모세에게 요구하십니다. 우리 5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러분, 하나님이요, 부르셔놓고 부르신 다음에 딱 말씀하시면 가까이 오지 말래. 그리고 뭐라고 말씀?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세요. 이유는 거룩한 땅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을 벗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신을 벗었듯이 우리가 신을 벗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신을 벗는다는 의미가 뭔가요? 첫 번째는요, 신발은 제일 지저분하잖아요. 땅하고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죄를 벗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를 벗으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 거룩한 땅이에요. 죄가 들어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당시에는 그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해서 모세는 신을 벗고 안에 들어갔지만, 지금 우리 같은 상황에서 영적으로 무슨 말씀입니까? 죄를 벗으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죄를 벗을 수 있으세요? 오늘 1부 예배 때 죄를 어떻게 벗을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우리 한 아이가 회개하면 된대요. 그래서 아멘 했어요. 그럼 여러분, 회개하면 우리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게 여기서 헷갈립니다. 회개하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회개만으로 천국 갈 수 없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가 다 회개를 못해요. 우리가 다 생각하면서 일거수일투족 우리가 지은 모든 죄들을 우리 스스로 회개를 못해요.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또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천국을 가는 거지, 우리가 회개하기 때문에 천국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의 행위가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회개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거잖아요. 회개를 더 열심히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천국 가기 위해서 여러분 24시간 다른 거 할 시간이 없어요. 회개만 해도.
우리가 죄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땅에 누가 오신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가까이 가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것이 여러분 신을 벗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뭐예요? 권리 포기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종들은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 신을 벗는다는 건 권리를 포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룻기에도 아무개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무개라는 사람이 이 룻의 엘리멜렉의 기업을 물을 자였는데 그 권리를 포기하는 행위를 뭐라 합니까? 신을 벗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신을 벗는다는 것은 나에게 있는 이 권리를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행위가 필요하냐면, 어떤 반응이 필요하냐면 이 권리 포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80년 동안, 40년 동안 애굽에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너의 마음대로 너의 선택에 의해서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너의 권리를 포기하는 거예요. 그 신을 벗는 거예요. 그건 종들이 하는 거예요. 권리가 없습니다. 세 번째 의미는요, 웰컴이에요. 하나님이 환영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집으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신을 벗고 죄를 벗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권리를 포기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이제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라는 거예요. 웰컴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천국 백성 삼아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그렇게 웰컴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을 여러분 벗으시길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반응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반응한 우리들을, 그렇게 반응한 모세를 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는가? 어느 때에 보내시는가? 타이밍이 언젠가? 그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 7절 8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아멘. 어떤 상황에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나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고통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을 하나님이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찾아오셨습니까? 여러분에게 복음이 언제 찾아왔습니까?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아니었어요. 편안할 때가 아니라 정말 아버지 힘들어요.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어요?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이 모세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편안하면 그게 안 들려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애굽 백성들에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을 세우심으로 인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이 주어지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 나라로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오라는 거예요. 거기가 너희들이 있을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있으면 너희들은 평생 종으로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보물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니까 고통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 때 주님을 더 찾으시길 바래요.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는 타이밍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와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언제요? 부르짖을 때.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 아버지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을 도와주세요. 이때 하나님의 음성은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그래요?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참 은혜가 되는 게 무엇이냐면 그 근심을 알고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다라는 거예요. 원어로 보면 야다라는 말입니다. 그 야다는 뭐냐면 동사무소 직원이 우리를 아는 그런 인포메이션이 아니에요. 일반 인포메이션이 아니에요. 우리를 얼마나 아냐면 우리도 알지 못하는 내 안의 아픔까지 우리 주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내 슬픔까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은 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고하지 않은 것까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안에 임재 안에 거하면 우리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 나도 알지 못했던 그런 쓴뿌리들이 그냥 나와버려요. 그리고 해결돼 버려요. 그러면서 자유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참 기쁨을 누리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사람들 만나가지고 사람을 통해서 위로받잖아요. 그때 여러분 완전한 위로가 되십니까? 아니에요. 왜? 내가 다 말 안 해요. 어느 사람한테 내 속사정을, 내 마음을 다 얘기할 수 있어요? 다 말 못해요. 그리고 다 말한 것 같은데 실제는 나도 모르는 아픔이 깊숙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의 위로로는 충분하진 않아요. 그 순간순간 넘어갈 뿐이죠. 근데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완전한 자유를 느낀다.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해요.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 전체의 요약하면 뭐냐? 출애굽기 3장 7절 8절이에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동사 6가지만 여러분 그냥 뽑아드리겠습니다. 뭐냐면 보고, 듣고, 알고, 친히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라이프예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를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면서 직접 내려오셨어요. 지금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직접 내려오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고 친히 이 땅에 내려와 주신 거예요. 그냥 출애굽기 3장 8절에만 기록하신 게 아니고 기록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고요. 세상을 위해서 맞아요. 근데 나를 위해서가 먼저 되지 않으면, 그게 확인이 안 되면 여러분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하실 수 있겠어요? 여러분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백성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아프신 거예요. 견디지 못하셔요. 그리고 주님이 내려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누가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부르셨다면 동일하게 여러분들의 신을 벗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신을 벗고 있는 분이 있을 수 있고 이미 벗고 들어오신 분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들어간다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내 죄의 신을 벗고 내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신을 벗고 집에 들어가듯이 내가 천국 백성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요, 그 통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의 권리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직 내 권리가 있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그걸 벗어내고 있는 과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겪고 나시면 하나님 보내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다면, 나를 부르셨다고 한다면 보내심까지도 기억하셔야 된다.
부르심만 우리가 기억하면요, 그냥 거기에 안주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임재 안에 그 너무 편한 거예요. 너무 좋잖아요. 하나님을 대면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 안에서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냥 내가 여기가 좋사오니 그리고 그렇게만 두시려고 우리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 아니고 그 기쁨과 그 감동과 그 행복을 하나님의 다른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아직 그걸 알지 못하는 그 자녀들에게도 그 기쁨과 감동을 주시고자 하셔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사명선언문이 뭐예요? 복음이 없는 자에게 복음을, 복음이 있는 자에게 사명을. 그러니까 복음이 없는 자에게 누군가가요 목숨을 걸고 간 거예요. 복음이 없던 조선 땅에 누군가 선교사님들이 목숨을 걸고 알지도 못하는, 언어도 안 통하는 그런 사람들의 영원한 영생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눈물을 자신이 받아서 조선 땅에 목숨 걸고 누군가가 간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목숨을 걸고 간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없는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누군가가 가야 된다. 그건 누가 가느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밖에는 그 사명을 감당할 자가 없어요. 아무나 그거 흉내낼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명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생명을 인도하는 거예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그 사람들은 뭐예요? 구원받은 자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이 그 일을 감당한다. 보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그 보내심에 이제는 나아가시는 그 단계에 서 계시길 축복합니다. 목숨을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내가 해볼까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어야 될 것이고, 그 임재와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그 사랑을 힘입어서 내가 이 은혜를 입은 자로서 감당이 안 돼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세가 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뿐이에요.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고 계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고 계시다. 그것 때문에 날 보내셨다. 심플합니다. 위대한 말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과 같이 당신을 부르고 계시다고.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지금 눌려서 아파하고 고통 가운데 심한 신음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나오십시오. 그 속박에서 나오십시오. 그 결박에서 나오십시오. 자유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갑시다. 하나님을 경배합시다. 하나님을 섬깁시다. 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임재에 거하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신을 벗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또다시 그 사람도 보냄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교회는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교회의 역할은 무슨 역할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나아가는 역할. 나아가셔야 돼요. 나아가셔서 여러분들이 그 있는 자리에서의 교회 공동체가 되셔야 된다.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가 예배의 처소가 되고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시는 그런 자리가 되게 만드시라는 거예요. 교회는 그렇게 퍼져가는 거예요. 세상으로 퍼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가 그 역할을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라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나를 부르셨으니 나를 보내심도 내가 기억하며 그 과정의 여정을 잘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 영혼 한 영혼 살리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목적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세를 부르셨듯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아버지, 저희 또한 부르셨사오니 모세의 그 주신 사명대로 우리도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